안녕하세요. 오늘은 비보잉 관련된 tutorial을 준비를 해봤는데요. 다른 춤에서도 이제 다양한 street 장르에서도 이제 다양한 요소들이 존재하듯이 비보잉에서도 정말 다양한 요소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도 오늘은 풋워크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풋워크 중에서 가장 기초적이라고 할 수 있는 hook과 sweep이라는 개념과 그 hook과 sweep을 이용해서 가장 기초적이라고 할 수 있는 6스텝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6스텝 tutorial을 들어가기 앞서서 풋워크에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 세 가지에 대해서 먼저 언급을 해드리고 tutorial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풋워크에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 중에 세 가지 중에 하나는 풋워크에 손을 짚을 때 이렇게 손바닥 전체가 닿는 게 아니라 이렇게 손목을 살짝 들어주셔서 이 정도의 공간이 생기도록 만들어주는 게 중요한데요. 이걸 이렇게 만들어주는 이유가 뭐냐면은 이렇게 이 정도의 공간이 생겨야지 풋워크를 빠르고 깔끔하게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손목을 들어주시는, 손을 들어주시는 연습을 해주시고요. 두 번째로 중요한 포인트가 풋워크를 할 때 발바닥 전체가 다 닿는 경우는 사실 거의 없어요. 극히 드물기 때문에 풋워크를 할 때 이 앞날과 이 옆날을, 앞날과 옆날만을 이용해서 하는 연습을 해주시면은 도움이 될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세 번째가 골반인데, 이 골반의 위치가, 풋워크를 할 때 골반의 위치가 일정하지 않은 거를 골반이 털린다라고 표현을 하는데, 골반이 최대한 일정해야지 풋워크의 모양이 예뻐 보이기 때문에 골반의 위치를 최대한 일정하도록 하는 거, 이 세 가지에 유의해서 연습을 해주시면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방금 전에 제가 풋워크에서 중요한 세 가지 포인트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잘못된 풋워크, 손바닥 전체를 쓰고 발바닥 전체를 쓰면서 골반이 털리는 풋워크, 잘못된 풋워크에 대해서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면은 이렇게 되는데 굉장히 엉성해 보이고 <laughs> 이상해 보이기 때문에 이 세 가지 포인트에 집중을 해주셔서 연습을 해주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한번 6스텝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6스텝은 6번 스텝을 밟아가지고 처음 위치로 오는 스텝을 말을 하는데요. 가장 통상적으로 기본적으로 많이 쓰이는 스텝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아까 설명을 했다시피 손을 이렇게 짚어주는데요. 손바닥 전체가 닿는 게 아니라 이 정도의 공간이 남도록 손목을 살짝 들어주셔서 이 정도의 공간이 남도록 자세를 잡아주시고요. 다리는 이렇게 놔주시는데 발이 너무 멀지도 가깝지도 않게 딱 그 중간 위치, 딱 그 무게중심이 뭔가 무게중심이 딱 잡힌 그 위치 자세가 있거든요. 딱 그 너무 멀지도 가깝지도 않은 그 중간 위치를 찾으셔서 이렇게 딱 자세를 잡아주시면 됩니다. 옆에서 보면 이런 느낌이 되겠죠. 앞에서 해보면은 이렇게 됩니다. 이 상태에서 저는 오른손잡이니까 오른손잡이의 기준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왼손잡이신 분들은 보이시는 그대로 따라해 주시면 되는데요. 이 상태에서 이제 오른발이 대각선 쪽으로 나가주시는데, 대각선으로 나가주시면서 왼손은 자세를 잡아주세요. 굳이 이게 아니더라도 이렇게 손을 올려주셔도 되고 이렇게 제스처를 취해줄 수도 있는데, 이 손은 자기 느낌대로 자기 스타일대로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동작은 이 왼발이 오른발로 이렇게 앞으로 나가면서 오른발을 무너뜨려 주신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요. 앞으로 이렇게 훅 나가주시는데 이걸 hook이라고 표현을 하거든요. 후크 선장이 갈고리 이렇게 건다고 해서 이걸 hook이라고 말을 하는데, 이렇게 나가주실 때도 아까 언급을 해드렸지만 발바닥 전체가 닿는 게 아니라 이 왼발이 발바닥 전체가 닿는 게 아니라 이 앞꿈치로 세워주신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거든요. 이 상태에서 이제 오른발이 원을 그려주시면서 나갈 건데 이걸 sweep이라고 표현을 하거든요. 6스텝은 hook과 sweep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그 hook과 sweep이라는 개념에 대해서 따로 hook과 sweep을 연습을 해주시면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다시 해보면은 원을 그려주시면서 이렇게 와주시는데, 와주실 때 주먹 하나가 들어갈 정도의 공간을 만들어주세요. 이렇게 만들어주시고 이번에는 왼발로 다시 원을 이렇게 원을 그려주시면서 훅을 걸어주시는데, 걸어주시고 이번엔 오른발이 이렇게 뒤로 나가주시는데, 뒤로 나가주실 때 주의할 점은 골반이 털리지 않도록 골반이 위치가 일정하도록 만들어주시고 다시 처음 위치로 와주시면은 6스텝 한 바퀴가 완성이 됩니다. 다시 한번 천천히 해보면은 대각선으로 나가주시고 훅 걸어주시고 sweep 해주시고 다시 왼발로 sweep 훅 걸어주시고 뒤로 들어가 주시고 한 바퀴. 여러분들이 조금 편하게 보실 수 있도록 뒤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가고 훅 걸어주고 원을 그리면서 sweep, 그리고 왼발로도 원을 그리면서 sweep 훅 해주시고 오른발 왼발 해주시고, 연습을 해주실 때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됐던 게 대리석이나 이런 데서 연습을 해주시면은 이렇게 선이 그어져 있잖아요. 처음에 이 선 이대로 시작을 했으면은 다시 들어올 때도 처음과 똑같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 처음과 똑같이 손을 잡아주시면은 그 처음 위치 그대로 올 수 있도록 해주시면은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조금 더 빠르게 한번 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네, 도움이 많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